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시장에는요. 누구나 아는 이 CPI보다 더 중요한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하셔야 할 아무도 모르는 호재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들과 함께 이 코인 도대체 언제 매수하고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현재 세력들이 다양한 악재들을 빌미 삼아서 코인의 대장격인 비트의 조정을 유발했었던 것이었고 오히려 큰손들은 바닥에서 비트를 쓸어 담았고 결국 이 3,700만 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알트코인의 확실한 타점을 잡는다면 연초에 있었던 불장은 저리 가라 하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지금 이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3,700만 원대를 찍고 나서부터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 비트가 움직이다 보니 그동안 죽어 있던 이 알트 코인들 당연히 슬슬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런데 지금 이 알트코인이 이 반등 구간에 있다고 해서 아무 데서나 막 들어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이 세력들이 1차적으로 비트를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시기이고 이 구간에서 빠르게 따라 붙기 시작할 개미들 정말 많다는 것입니다. 네, 더군다나 지금 보셨듯이 비트가 정고점 때 돌파를 다시 한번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이 세력은 당연히 이 시점에서 미친 듯이 쏘아 올릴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인데요. 현재 상황에서 이 알트 코인의 맥점만 정확하게 잡게 된다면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또한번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또 강조드렸었던 게 있었죠? 이런 코인이나 주식을 매매할 때이 차트로만 대응을 하면 답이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돌아가는 상황, 즉, 대외적인 이슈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단순히 이걸 차트 파동에만 대응을 하려고 하면 처음에는 몇번 맞추다가 10중 8구로 결국엔 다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기 정신을 바짝 차리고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이 어떤 시기냐 하면 역사상 처음으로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커뮤니티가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수 있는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네, 이 표는요. 2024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몇 명의 후보들이 현재 암호화폐에 대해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후보는요. 네, 바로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후보입니다. 암호화폐는 주요 혁신 엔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비트코인으로 달러를 뒷받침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달러로 환전을 했을 때 양도소득세를 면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선거 기부금으로 비트코인을 받는 최초의 미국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금 중립을 지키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이 문제에 대해서 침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팬이 아니라고 언급을 하게 됐는데요. 그러나 정말 웃긴 것은 정작 자신의 트럼프 NFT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을 하고 있죠. 굉장히 재밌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조 바이든 현 대통령. 암호화폐는 근본적인 가치가 없다. 암호화폐 탈세를 종식시키겠다. 세금을 목적으로 전기를 사용하게 되면 30% 세금 을 부과하겠다. 격에다가 사용량에 대해서도 30% 세금을 부과하겠다. 양도세를 2배 인상을 하겠다. 등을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쭉 보시게 되면 이현 바이든 대통령 말고는 전부 다 중립 또는 친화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바이든 대통령 이래저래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상황이죠. 세계 경제 위기가 오에 만회하는 상황에서 이 재선이 되기는 상당히 어려운 시점이다. 모두가 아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다음 대통령은. 중립 또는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고 있는 후보가 당선이 될 것이라는 것이고 이 또한 비트코인의 장기적으로 호재가 될수 있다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정치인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정책을 내면서 코인 거래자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할까요? 네, 결국에는 여러분들 돈입니다. 이 코인은 미래의 화폐이고 이 화폐의 세상에 이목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돈과 정치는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미 이 세력들도 코인에 상당한 관심이 있는 만큼 이정 정치인들도 빠질 수가 없다라는 것인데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거대 기업들만 하더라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테이블코인 회사인 이 테더사 2분기 구매로 54,000 비트코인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4년 2분기에 1,529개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는데요 경영진에 따르면 해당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해서 약 4,540만 달러를 지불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헤도는 지난 5월 분기 수익의 최대 25%를 비트코인에 할당하기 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본인들이 설명하는 계약을 그대로 실행을 하고 있음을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추가로 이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마이크로스트레지는 현재 10% 52,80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추가 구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15만 2,800개의 비트코인이면요. 지금 현재가로 4조 원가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 어떻습니까? 연초 대비 거의 76%가량 증가를 보였죠. 기업들이 앞다투어 비트코인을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현물 비트코인 ETF의 최종 승인은 시장에서 대체적으로 낙관적인 것으로 간주가 되고 있고 이 블룸버그 분석가들은 올해 ETF 출시 가능성을 계속해서 상향 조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외에서는요. 이 겐슬러가 SEC 내에서 정치적 입지가 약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 가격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고 앞서 말씀드렸던 뭐테도사나 마이크로스트레지와 같은 대형 기업들은 코인 가정된 가격 상승으로부터 가장 많은 이익을 얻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게다가 공교롭게도 이 SEC가 대부분의 ETF 신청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데드라인은 이 비트코인 반감기와 밀접하게 일치합니다. 이게 과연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모든 게 짜맞추기한 것처럼 세력들의 지갑을 불리기 위한 이 시나리오가 만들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 뿐만이 아닌데요. 지금 이 이더리움 ETF까지 승인 요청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상황이고 승인 시이 10월 16일 부근으로 출시될 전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당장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답은 정해져 있죠. 바로 현물 ETF 승인이 되면 사실상 지금까지는 비교가 안될 정도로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몰릴 게 뻔할 뻔자니다 반간기와 현물 ETF 승인으로 매수세 유입이 확정적인 상태에서 그때 들어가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여러분들 절대 돈못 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미 매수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저점을 잡고 대응 기준을 설정한 뒤에 일단 일정 비중으로 매집을 하고 소량의 비중으로는 단기 포지션을 잡아가면서 시드를 늘려가야겠죠. 하지만 이게 말은 쉽죠. 개인 투자자분들이 직접 하려고 하면 정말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당장 최근에 이슈였던 에코프로만 봐도 그렇죠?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뒤늦게 매수하는 시점은 바로 이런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매수세가 몰린 뒤에 가장 많은 투자자들이 덤핑을 한 지점은 바로 이 구간이라는 것인데요. 네, 다시 코인 이야기로 돌아가자면요. 결국 개인 투자자들은요. 저점을 잡을 수도 없고 고점에 매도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든 매매를 할때이 매매 기준과 대응 기준을 최대한 디테일하게 설정을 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걸 정말 어려워하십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네, 바로 여러분들께 정보와 자료가 없어서 그런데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한 이 세력들의 내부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인터넷 특성상 그런 자료를 영상으로 배포하는 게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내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즉, 이 대응자료 안에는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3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7702-3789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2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 2라고 앞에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최신 냄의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이 목표가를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 게 대응 자료까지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요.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자료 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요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2 라고만 문자 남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던데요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조금 있고 한달마다 쌓여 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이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 주시거나 다른 번호로 문자를 남겨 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드릴 도움은요. 바로 정보입니다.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네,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뭐 이때 팔 걸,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최근에 뭐, 채찌 PT, 유튜브, AI, 이러한 정보들이 정말 많은 시대죠. 정말 손쉽게 우리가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아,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보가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뭐 100배 갈 거다. 어떤 사람은 뭐 당장 팔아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바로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 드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코인이라는 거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고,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코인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빠지는 경우들이 또 많죠. 반대로 갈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만 이런 것도 막 크게 오른다는 것입니다. 마치 누가 내 뒤에서 매매하고 있는 것을 보는 듯한 내가 사는 코인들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이 뭔가요? 네, 리플, 도지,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이중 무조건 한 가지는 지금 들고 계실 겁니다. 네, 그런데 이런 코인들 단한 번도 안 좋다는 사람 없었죠? 무슨 유튜브니 뭐니 보다 보면은 다 좋다는 이야기만 합니다. 무조건 뭐 기다리라 이런 이야기밖에 안 하죠. 네, 그런데 뭐 고점에서 보면은 반토막은 예사고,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이런 거 보면 정말 참 답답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이 리플이나 도지코인, 이더. 비트, 이런 코인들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런 코인들을 살 때는요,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겠죠. 같은 코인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이 이유가 뭐겠습니까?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할 가격대에서 들어가는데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서 팔기 때문이죠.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코인의 가치, 뭐다 좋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매력이 뭡니까 하루에도 막50% 100% 이런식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만 이 돈도 벌고 이 코인 투자하는 재미가 붙는다는 것인데요 네, 제가 지금 해외 선물 주식 투자를 메인으로 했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2018년 이때부터 좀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주식이나 코인이나 확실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느냐. 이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 주식이건 코인이건 간에 이런 선택과 집중을 잘해야지만이 돈을 벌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라는 것인데요. 제가 한참 코인 자산 운용을 할때이 상담을 받으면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90%뭐 이렇게 답도 없는 애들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막절 찾아오셔서 이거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때 그걸 들은 제가 어떻게 얘기했겠습니까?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가고 나서 이 메타를 벗어난 이런 코인들. 지금이라도 그냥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거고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막 코인 20개 30개씩 가지고 계신 분들 분명 있으실 텐데요. 그렇게 하시면 반원컨데 평생 돈못뽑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은요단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지금 메타가 빠르게 순환을 돌면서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코인을 따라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이 따라갈 때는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그냥 좋다는 코인 다 사가지고 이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코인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 늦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는 것이겠죠 근데 앞으로 이 코인 메타 계속해서 순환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메타를 공략을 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어갈 수 있습니다 실제 지금 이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 전부 다 이런 방식으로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분산 투자 메이저 코인 이외에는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런데 아무도 이런 이야기들을 안 해줍니다. 앞으로의 뭐 생태계가 이만큼 클 거다. 어떻다. 뭐 이런 거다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놓고 찔끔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 그러다가 팔면 튀어. 이런 것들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요거 하나만 딱 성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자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 제가 잡아드렸었죠. 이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963% 수익 내드렸고 이 에이다코인 보시면 뭐 2021년도에 정말 미쳤었죠 이분 말고도 코인 하나만으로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트웰브 이12 같은 경우에서는 800% 이상의 수익 내 드렸습니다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께서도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이런 수익 자료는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잡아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 시작은 소액으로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 코인들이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또 코인만 막 생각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엔 저랑 합을 맞춰간다 생각을 하시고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코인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 그때부터 기존에 물려있던 코인들 다 정리하시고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를 따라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업으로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직장 생활 좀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 코인들이 막 움직일 때좀 따라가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좀 내가 방안을 만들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도움을 한 가지 더 가져왔습니다. 바로 8월 50% 이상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50.48% 수익, 7월 리플 64.86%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616원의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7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겠습니다 알려드렸습니다. 640원 돌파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2, 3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8월의 코인입니다. 선착순 20명. 8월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제 번호로 전송해. 주시면 제가 8월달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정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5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010-7702-3789 번호로 8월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화끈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